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를 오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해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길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의 마지막 장, 민수기 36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요셉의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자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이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겨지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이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밀라와 다르사와 호글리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오늘 민수기 36장을 끝으로 민수기의 강해를 마칩니다. 이제 새로 시작하는 우리 말씀은요, 신약에 있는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신약에서 주어지는 말씀 가운데서도 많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민수기의 마지막 장을요, 다소 좀, 야, 이거 어떻게 마지막을 이렇게 대단원을 내리고 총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의외의 사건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27장에서 보았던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 이야기의 주된 사람들로 나옵니다. 이제 제비 뽑아가지고 각 지파마다 다 그 땅을 나누어 주는데, 바로 므낫세 지파에 속해 있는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 가정에 아들도 없고 아버지마저 전쟁에 나가 죽어서 누구에게도 그 유산을 분배받을 수 없는, 그 딸들은 어떠한 것도 기업을 받을 수 없는 처지가 되었지요. 그 딸들이 와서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기업을 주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이 와서 얘기합니다. 이 딸들이 다른 지파와 결혼을 하면 결국은 그 다른 지파에 결혼해서 다른 지파의 그 기업으로 편입되고 그 기업, 우리 므낫세 지파의 이 땅이 없어지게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에게 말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다른 지파로 시집가지 말고 그들 지파와 같은 가족들에게로 시집을 가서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을 통해서 계속 기업을 유지하도록 명령을 합니다. 이 말에 대해서 슬로브핫의 딸들이요, 그 말씀대로 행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업을 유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을 약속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나와서 그 광야의 40년을 지나 드디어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각 지파들에게 주신다고 그 기업을 약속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은 절대로 사라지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기업은 영원한 기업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소유인 것이지요. 구약에서 말씀하는 이 기업이라는 말은 신약에서는 땅이라고, 또 하나님의 나라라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라고, 영생이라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나누는 영광이라고 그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하나님의 나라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복된 것을, 복된 모든 것을 예표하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 어떤 기업도 빼앗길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성경의 원리이고 원칙입니다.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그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억지로 그것을 빼앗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나봇에게 주어진 그 땅을 억지로 빼앗은 아합 왕을 심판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합 왕처럼 집과 땅을 계속 사들이고 부를 축적하는 자들, 그리고 그러한 장로들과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과 영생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영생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붙잡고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그러한 모든 영광스러운 것을, 그 기업을 우리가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요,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 가운데 순종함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이 그 말씀에 그대로 다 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민수기의 가장 마지막 절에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과 규례는요, 오로지 하나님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으로 우리는 계속, 그리고 저는 강해해 왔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하랬으니까 이렇게 제사 지내고 하나님이 하랬으니까 이렇게 그냥 뭣도 모르고 법을 지키고 아니라요. 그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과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민수기의 말씀을 우리가 나눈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계명 안에 있는 그 생명과 사랑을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계명과 규례 안에 주님의 생명이 있음을, 주님의 사랑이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 깨닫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실 거룩한 땅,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영생과 구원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온전히 믿고 따라고 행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